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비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9주차 마지막 파이널 테스트의 13번부터 16번까지 문제 풀어보려고 합니다. 지방자치는요, 할만하죠. 네, 할만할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 어려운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서 풀면서, 이 기본서 참고하면서 문제 푸셔도 전혀 문제 없거든요. 기본서 꼭 보시면서 내용 정리해 주세요. 자, 우리나라 지방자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1번. 지방자치단체의 의사를 결정하는 의결기관과 의사를 집행하는 집행기관이 이원적으로 구성되는 게 우리나라의 기본 방식입니다. 물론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기관을 구성하는 형식을 바꿀 수 있다는 내용이 들어가죠. 하지만 실제 바꿀 수 있다고 해도 현재 우리나라가 사용하고 있는 가장 기본 방식은 기관 대립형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인 구는 특별시, 광역시 관할 안에 구를 말합니다. 자치구에 대한 설명이죠. 3번입니다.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지방자치단체 장이 사무를 처리할 때 의견을 달리합니다. 이런 경우는 중앙과 지방의 충돌이기 때문에 이를 협의 조정하기 위한 국무총리 소속의 행정협의위원회를 둘 수 있다. 맞는 선지가 됩니다. 그래서 3번 요것도 맞고요. 자, 4번입니다. 주민은 그 지방자치단체의 장뿐만 아니라 지방의회의 모든 의원, 아닙니다. 모든 의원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게 비례의원을 제외하고 있기 때문에 비례의원 제외. 그래서 모든 의원을 소환할 권리를 가진다. 이건 틀린 선지가 되겠네요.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자, 14번입니다. 특별지방행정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제가 이건 여러 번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드리지만 특별지방행정기관의 관할 범위가 넓다. 그 얘기는 되게 특별지방행정기관이 되게 숫자가 적다는 얘기죠. 하나의 기관이 굉장히 넓은 관할 범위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주민들은 자기 지역에서 가까운 특별지방행정기관이 엄청 멀리 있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특별지방행정기관이 고객의 편리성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관할 범위를 되게 좁게 만들어서요. 조밀하게 분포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관할 범위가 넓을수록 이건 틀린 선지가 될 거예요. 자, 주민들의 직접적인 통제와 참여가 용이하지 않습니다. 책임 형장 실현도요. 사실 중앙정부의 일선기관보다는 지방자치단체를 구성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요거 틀린 선지가 되고요. 3번입니다. 전문 분야의 행정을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설치합니다. 하지만 중앙과 지방의 행정기관들의 중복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현재 맞는 선지고요. 국가의 사무를 집행하기 위해 설치한 일선 집행기관입니다. 고유의 법인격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4번 틀렸습니다. 문제의 정답이 되는 맞는 선지는 그래서 3번입니다. 자, 15번 갈게요. 지방자치단체의 기관 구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기관 통합형은 의결기관과 집행기관을 이원적으로 구성해서 상호 견제와 균형을 도모한다. 이건 기관 대립형의 특징이죠. 기관 대립형은 입법부와 행정부가 다른 기관이기 때문에 누가 잘못했는지에 대한 행정 책임 소재를 확실하게 따를 수 있습니다. 자, 집행기와 의회의 기구가 같이 존재해서 비효율성을 줄일 수 있다. 이건 기관 통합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설명해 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거 X. 자, 주민자치는 의결기관과 기판기관이 분리되는 기관 분립형을 채택하는 반면 단체자치는 통합형을 채택한다. 틀렸죠. 오히려 단체자치가 기관 분립형을 채택하고요. 왜냐면 장이 따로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하급기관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에 비해서 주민자치가 오히려 기관 통합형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4번 이게 틀린 선지가 됩니다. 자, 16번입니다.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의 사무 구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기관 위임 사무는 법령에 의해서 국가 또는 상급자치단체로부터, 여기가 포인트죠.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위임된 사무. 그래서 이거 맞는 선지입니다. 자치사무와 단체 위임 사무는 지방자치단체의 자치사무 혹은 단체에게 위임된 사무이기 때문에 조례를 제정할 수 있습니다. 의회가 관여할 수 있죠. 하지만 기관위임 사무는 원칙적으로 조례를 제정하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맞는 선지가 되고요. 자치사무는 자치단체가 본래 전체 경비 부담, 단체 위임 사무는 공동으로 부담, 기관위임 사무는 기관이 직접, 기관이니까 중앙행정기관이 되겠죠. 중앙행정기관이 직접 현재 부담하는 사무. 여기서 기관위임은 일단 하급기관을 설명하는 표현이고요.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하급기관의 역할을 하죠. 중앙이 이에 대해서 100% 시키는 사무이기 때문에 이 사무에 대한 비용은 100% 중앙정부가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3번 틀렸고요. 중앙정부는 단체 위임 사무에 대해서 주로 사후적인 통제를 합니다. 자치사무와 단체 위임 사무는 사후적 통제, 그리고 기관위임 사무에 대해서 사전적인 통제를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 선지 맞는 선지입니다. 자, 문제에선 틀린 거 고르라고 얘기했으니까 정답은 3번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지방자치단체의 사무에 대한 내용들까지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은 마무리하고요. 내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예요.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안녕.